공사구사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에스지에이입니다. 에스지에이, 은, 는 천구백구십칠 년 설립되어 이천일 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공공기관, 금융사, 기업 등의 서버, 스토리지를 설계하고 구축, 유지보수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함. 이천팔 년 십이월 육일 스캐니글로벌과의 합병을 통해 통합보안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장했고, 이후 엠 앤드 에이와 계열 분리 등을 통해 현재의 사업 구조를 갖추게 되었음. 정부 부처를 비롯한 공공기관 및 금융기관, 기업 등의 이트 서비스를 제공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에스지에이홀딩스, 주, 의 자회사로 공공 슬래시 기업 시, 에스엠, 이트 인프라 구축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보건복지부, 교육부 등의 안정적인 매출처를 확보하고 있음. 대시 교육부, 교육청, 학교 및 산하기관에서 사용되는 정보 시스템 개발 및 운영 사업과 공공기관의 시 및 이트 인프라 구축, 솔루션 공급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또한 에스지에이 솔루션즈, 보이스아이, 에스지에이비엘씨 등의 계열사가 보유한 자체 솔루션을 공공기관 등에 제공하고 있음. 재무 대시 사 세대 지능형 나이스 구축사업 수주 등에도 공공 이츠 수주가 부진한 가운데 보안 솔루션 수주가 전무한 모습을 보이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대시 인건비 등의 판관비 감소에도 원가구조 저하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 적자 전환, 종속기업 투자처분이익 제거 등으로 법인세 수익 발생에도 순이익 역시 적자 전환 대시 교육부의 사 세대 지능형 나이스 구축 사업으로 신규 수주 지속할 것으로 예상되며 공공기관의 클라우드 전환 확대와 함께 관련 수주도 증가하며 매출 회복 가능할 전망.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일 기준 장마감 에스지에이의 시가총액은 사백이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에스지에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사백사십 위입니다. 에스지에이의 상장 주식수는 오천팔백팔십육만 이천이백사십구 주입니다. 에스지에이의 액면가는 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에스지에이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사십구 점 칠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육 점 이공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백이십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칠백구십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구팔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백팔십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구오 배, 칠백오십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이십사 번지억 원, 삼십삼억 원, 마이너스 이십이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육십팔 번지억 원, 사십억 원, 마이너스 칠십억 원입니다. 에스지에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오십팔 번지 사십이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마이너스 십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에 자금이 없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이십팔 점 삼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십칠 점 공칠 더하기 일 점 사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구십육 점 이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 점 이일 더하기 영 점 삼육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지에이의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칠백십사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칠백이십일 원보다 칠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칠백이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에스지에이의 종가는 칠백십사 원이며 주가가 에스지에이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